할게요. 이제 이거는 낙지 떡볶이. 앞머리 지금 잘랐는데 호구 같아갖고 넘겨버렸어요. 이거는 국물 낙지 떡볶이인데 맛있어. 화로불닭에서 시켰어요. 그리고 무뼈 닭발, 그리고 주먹밥까지. 그리고 계란찜? 계란찜. 네, 메인 메뉴가 잘 보이게 하기 위해 화로불닭에서 시켰고요. 네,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얘부터 좀 비비고. 나는 이게 너무 좋아, 밥이. 닭발 좋아요. 볼터치 너무 빨갛게 나오나 보네. 나 그렇게 빨갛게 안 했는데 좀 심해 보이나 봐요. 볼터치 좀 죽일까? 꼴보기 싫어? 좀 죽일게요, 그럼. 그냥 얼굴이 빨간 건가? 더워서? 됐어요? 됐어요? 근데 원래 내가 오늘 일부러 볼터치를 좀 진하게 하긴 했어요. 경수님께서 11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프리카를 두고 마리텔을 보러 가다니 너무해요. 그래, 내 먹방은 유튜브로 보고 마리텔은 본방으로 봐야 하는 건가 봐요. 근데 마리텔 지금 본방 시간이에요? 속눈썹 리터치 2주에 한 번씩? 그 정도에 한 번씩 해요. 2주, 3주에 한 번씩. 주먹밥을 대충 다 비볐고, 이제 나 이거 먹는 그 나는 주먹밥이랑 뭐든지 다 같이 먹는 걸 좋아해요. 막 떡볶이랑도 같이 먹는 거 좋아하고. 내가 제목 바꿔주세요. 그런데 제목 안 바꿔도 올 사람 오잖아요. 네가 왔으니까 됐어. 미안해. 이거 총 얼마냐고요? 21,000원? 맞나? 2만 얼만데? 잠깐만요. 자, 주먹밥에 무뼈 닭발을 얹어서 자, 이렇게 드세요. 이거 먹어요. 이거 에뛰드하우스에서 화장품 사면은 주는 거. 2만원치 사면 주는 거. 네, 48kg예요. 밥을 넣고. 저요? 앞머리 5대5 한 거 아니고 그냥 확 넘겨버린 건데. <laughs> 떡볶이 국물과 여기 낙지도 있다. 낙지도 좀 많이 들어가 있어. 이거 다 낙지예요. 맛있겠쥬? <laughs> 이빨 김 꼈쥬? 그냥 먹겠쥬? 낙지예요, 낙지. 몸무게 소수점이요? 신경 잘 안 써요. 그냥 그러려니. 근데 이제 물어보니까 정확하게 얘기해 주려고 소수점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맛있어. 이 낙지 때문에 나는 떡볶이 원래도 좋아하는데 난 낙지 들어간 떡볶이 여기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황금돼지님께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저 운동 안 해요. 아니, 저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아요. 이거 다 못 먹어요. 나 이거 먹기 전에 중국집에서 비냉하고 볶음밥 시켜서 먹고 왔거든. 48.3kg 지금 오늘.
약간 짭조름한 향? 바다 향 있잖아. 그게 나서 좋아. 해산물 특유의 향 있잖아. 낙지 떡볶이, 무뼈 닭발, 그리고 지금 내 앞에 주먹밥이 있습니다. 콩푸았다. 나랑 마리테를 같이 보고 계신 거예요? 키는 158.9. 똑똑한 것. 여기다가 닭발에다가 국물도 낙지가 좋아, 나는. 낙지 들어간 것 봐. 통통한 낙지. 아니요, 49점이 아니에요. 나 문 좀 닫고 올게요. 신경 쓰여. 가족들이 있어서. 저요? 드라마 요즘 뭐가 재밌어요? 나 드라마 안 보는데. 뭐 보지? 나 오늘 무도 봤어, 무도. 가요제 빅뱅 나와서. 무도 재밌더라고. 오나의 교수님 재밌어요? 내가 심심할 때 볼 게 없더라고. 드라마도 볼 게 없으니까 안 보니까. 비닐장갑이요? 주먹밥 비벼서 낙지 얹어서 먹으려고 손으로 먹느라 꼈었어요. 응? 우리 엄마도 가면 보시던데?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빅뱅이랑 아이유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무도를 봤는데 재밌더라고. 완전 재밌었어, 무도.
저 인천 살아요. 웹툰 안 봐요. 안 보는데 그건 봤어. 그 부분. 파프리카? 외모지상주의인가? 아는 분이 그거 봐보라 그래갖고 <clears throat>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봐보라 그래갖고 봤어요. 이거랑 이것 중에 뭐가 맛있냐고요? 근데 둘이 맛이 완전 틀려서 강남 건물주 그거 보라 그래갖고 떡볶이도 맛있는데 닭발도 맛있고 닭발 난 둘 다 좋아. 이거는 숯불 냄새가 나서 좋고 이거는 그 해산물 그 특유의 향이 나서 좋고. 저요? 인천 원래 살다가 강원도로 이사 갔다가 다시 여기로 인천으로 왔죠. 이거 화로불닭이요. 저요? 저는 휴가 안 가냐고 묻는데 별로 막 여름에 놀러 다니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더우니까. 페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떡볶이? 떡볶이. 국물 떡볶이. 원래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지 더 맛있는데 지금 너무 뜨거워. 응? 추천 안 눌렀어요? 아, 뜨거워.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웬 회춘 방송? 닭발이랑 같이. 닭발이 불 냄새가 난 너무 좋아. 살짝 탄 듯 해갖고. 무뼈예요. 매콤해요. 내가 너무 매워갖고 여기 거 매운 걸 좋아하는데 잘 먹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순한 맛으로 시켰는데도 매워.
떡볶이 국물이 안 빨간데, 근데 국물 떡볶이니까. 네, 무뼈 닭발 맛있어요. 찰지게 먹는 게 뭐예요? 응? 아니요, 저 매일 안 시켜 먹어요. 집밥도 먹죠. 가족이랑 같이, 가족 다 같이 사니까 맨날 시켜 먹을 순 없죠. 엄마가 해주는 엄마 밥. 엄마 밥도 먹죠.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떡볶이 국물에 밥을 비벼 먹어야 맛있다고요. 떡볶이 옆에 이거요? 무뼈 닭발. 닭발 지금 여기에 넣었어. 양이 은근 많아. 내적 들음. 낙지를 먹고 싶다고. 아니요, 저 외동이에요. 근데 무뼈 닭발, 닭발 못 먹는 사람 되게 많던데. 얼마 전에 닭발 먹은 적 없는데? 무뼈 닭발 매워요. 된장찌개 아니에요. 이거 떡볶이에요.
현진 여기 있긴 한데 이거 먹느라 정신이 없어. 응. 엽떡 이후에 진짜 다 큰 통으로 나오는 것 같아. 근데 <clears throat> 그냥 양을 조금 줄이고 가격을 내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되나? 혼자 먹기엔 너무 많아. 그렇지 않아요? 내 살 한참 한참 다이어트 했을 때보다는 많이 쪘죠? 지금 한 4kg, 4, 5kg 쪘죠? 화로불닭에서 시켰어요. 화장이 잘 안 받은 것보다는 캠 각도가 틀려서 그래요. <clears throat> 낙지하고 닭발. 낙지 떡볶이하고 무뼈 닭발. 우리 뿡야님께서 별풍선 100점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요. 내가 노래를 틀 수 없어서 이따가 리액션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뿡야찡.
이건 산 거 아니에요. 2만 원어치 사면 주는 거? 에뛰드에서. 내 짝들. 지금 나보고 초등학교 몇 학년이냐고 묻는 거예요? 나 초등학생이라 그런 거야? 응, 무뼈 닭발, 낙지 떡볶이, 계란찜, 주먹밥. 주먹밥에다 이거 두 개 섞었어요. 네, 저는 여름에 어디 놀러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나가요, 잘. 우리 집은 이 숟가락 써요. 쇠 숟가락 쓰다가 맨날 뭐 음식 시키면 같이 내놔갖고 엄마가 이걸로 바꿨어요. 트름이 내성적이래. <laughs> 응, 여름에 나가면은 내가 피부가 되게 잘 타거든요. 그래갖고 안 나가. 나간 거 그냥 밤에 저녁에나 아니면은 나가도 집 근처만 나가요. 은행이 제일 시원하지 않아요? 근데 요즘은 은행도 막 26도인가? 그렇게 맞춰놔갖고 안 시원하더라. 떡볶이랑 국물이랑요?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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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응, 응. 식힐라 그랬는데 다시 뜨거운 국물을 부었어.
<clears throat> 사료 로얄캐닌 먹여요, 강아지. 포메. 뜨거. 저 살 그렇게 안 쪘어요. 지금 머리를 묶어서 그래요. 옛날 한참 다이어트 할 때보다는 찌긴 쪘는데 그래도 지금 최근에는 찐 거 아닌데, 최근에 비하면. 고구마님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했을 때 운동은 리안나 복근 운동이었나? 레베카였나? 그 있잖아요. 외국인 언니 나와서 10분 운동 그거 알려준 거 그거랑 내가 12층에 살았었단 말이에요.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아니 마일리 말고. 다리 운동은 그거 뭐지? 박봄 운동 다리 올렸다 내렸다? 그것만 했어. 최고 찐 게 53kg 정도? 저녁에는 안 나가죠. 무서우니까. 아, 더워. 박봄 다리 운동을 안쪽 허벅지가 쇄골 여기 쇄골 있어요. 근데 내가 살이 빠져도 쇄골은 잘 안 나와. 쇄골이 조금 파묻혀 있나 봐. 이거 에뛰드하우스 거예요.
이거요? 이거 청국장 아니에요. 이거 그거예요. 낙지 떡볶이, 떡볶이에요. 밥 다 먹었다. 밥 다 먹었다. 밥이 없다. <clears throat> 네, 유튜브에 동영상 오늘 올릴게요. 배불러. 유튜브요? 오늘 방송하면서 올리던가 아니면은 내일 올리던가. 현대찡이 손재주가 엄청 좋더라고.